네, 이번 시간은 최신 트렌드를 한눈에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트렌드연구소 박상진 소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렌드 와처 박상진입니다. 트렌드 와처라는 말 생소하시죠?
네, 저는 처음 듣는데요.
네. 원래 트렌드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기업이나 소비자한테 전달하는 일을 하는 사람 또는 그런 일 자체를 이제 트렌드 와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전에는 트렌드 세터라는 말을 되게 많이 썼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사회 전반적으로 트렌드에 대한 인지도가 넓어지면서 트렌드 와처라는 직업도 새롭게 조명을 받고 있네요.
이 트렌드를 워치 보는 사람이란 뜻인가요?
맞습니다. 그 영어 단어에서 워치라는 단어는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지켜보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와처라고 불러집니다.
아니, 그렇다면 정말 우리 트렌드 가이드에 최적화된 분을 모신 것 같네요.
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최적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이제 트렌드 와처로서 우리 라이프매거진 시청자분들께도 유익한 정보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주제 너무 궁금한데요. 오늘의 주제 바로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브랜드의 시대는 죽었다. 유명 마케팅 전문가의 말입니다. 구매 바로미터였던 브랜드의 역할이 무너지고 소비자들은 제품이 지닌 가치를 따져 소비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같은 트렌드에 따라 패션계는 로고리스 열풍이 불고 있고 전자제품도 브랜드가 아닌 가성비가 소비의 척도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브랜드보다 가치를 중시하는 소비 트렌드의 현황과 그 원인을 자세히 짚어봅니다.
노브랜드의 반란, 이게 무슨 뜻인가요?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소비자가 브랜드에 더 이상 연연하지 않는다.
네.
그런 시대다.
음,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말은 브랜드라는 것을 소비자가 무시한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소비자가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돈을 지불할 때, 소비를 할 때 그 기준이 브랜드가 아니라 보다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것에서 찾는다 라는 뜻입니다.
네. 과거에는 정말 이 상품 구매 척도가 브랜드 인지도인 경우가 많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사과 모양 제품이면 무조건 신뢰를 한다든지, 네, 명품을 좋아하는 소비자들도 많았는데 요즘에는 정말 이렇게 브랜드 마니아도 많지만 또 중소기업 브랜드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혹시 소장님도 예전에 좀 좋아하시던 브랜드가 있나요?
사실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장을 살 때는 A 브랜드, 티셔츠를 살 때는 B 브랜드, 뭐 슈즈나 액세서리는 또 다른 브랜드. 사실 필요할 때 가장 먼저 그 브랜드 매장에 가게 되죠. 예, 그렇게 사실은 생활을 했었습니다. 네.
저도 사실 선호하는 브랜드가 있어서 특히 10대 때는 그 브랜드가 조금 고가면은 이제 동대문 야시장에 가서 브랜드, 네, 로고가 정말 크게 박힌 그런 옷을 사곤 했었는데요.
가장 비슷한 걸로. <laughs> 네. 네네네. 네네.
또 이제는 그런 옷들이 오히려 좀 촌스럽더라고요.
그게 너무 자연스러운 게요. 브랜드가 너무 많아져서 희소한 가치가 없어져서 그래요.
음,
그러니까 뭐 A 브랜드 그러면은 가방을 다 그거 들고 다니면 사람이 본능적으로 들고 다니고 싶지 않잖아요.
네, 그쵸.
그리고 그거를 내보이는 것도 사실은 좀 탐탁치 않게 되고요. 이런 면들이 사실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는 브랜드 기업들도 자사의 로고를 그렇게 전면에 내세우지 않거나 또 감추기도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가요?
맞습니다.
음,
90년대 후반부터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일본의 어떤 의류 브랜드를 보면요. 그냥 동물이 하나 작게 있어요, 옷에.
네.
그런데 보일 듯 말 듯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옷을 보면 어?
어,
저 옷은 왠지 그 브랜드일 것 같아. 그 회사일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굉장히 패턴이나 그래픽이 화려해요.
네.
컬러도 그렇고. 그러니까 눈에 확 띄죠. 예전에 그 글로벌 브랜드 중에서 이제 B 브랜드라고 여성 그 영캐주얼 브랜드가 있습니다.
네. 네.
굉장히 원색적인 컬러들이 많이 썼던 브랜드가 있었는데 그런 것처럼 굉장히 화려한 패턴과 컬러 그래픽 때문에 누구나 다 그걸 것 같아.
음,
이렇게 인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고가 브랜드 말씀하셨었는데 이제 여성들이 또 가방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네.
이탈리아의 브랜드 중에서 대나무 바구니, 대나무 이렇게 엮은 거 혹시 아세요?
그 약간 그 소품 가방처럼 엮은.
그렇죠. 이렇게 좌우로 엮는.
네.
예.
네.
그게 이제 intreccia라는 그 이탈리아에서는 말하는 기법이에요. 뭐냐면 엮는 거예요.
음,
말 그대로 두 가닥의 어떤 소재를 좌로 우로 앞뒤로 엮는 거거든요. 근데 이 고가 브랜드 가방의 경우는 가죽을 가지고 가로 세로 이렇게 그걸 엮었어요.
네. 어, 저 연상이 좀 되네요.
어떤 가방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네.
네.
그렇게 만들어지는 브랜드들이 요즘은 이제 꽤 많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은 이들은 브랜드를 감추거나 그리고 숨겨서 안 보이게 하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아까 말했던 일본의 브랜드는 우리는 그런 컬러 그래픽, 화려한 패턴을 우리의 상품의 정체성으로 생각해. 흔히 말하는 아이덴티티라고 얘기하죠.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그 이탈리아 가방의 브랜드는 우리는 이 가방을 만들 때 우리의 디자인 핵심은 그렇게 엮는 거야.
음, 어,
가죽 소재를 엮는 게 우리의 핵심이야. 그래서 상품이 갖고 있는 핵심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브랜드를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음,
그렇게 이해하는 게 아마 이런 브랜드들이 이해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그러니까 로고로 전면에 드러내지 않고 뭔가 다른 캐릭터나 아니면 스타일로 자신의 그런 아이덴티티를 대변하는 그런, 네.
그렇죠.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그만큼 자신들이 갖고 있는 철학과 디자인의 정체성에 자신이 있는 거죠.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원래 노브랜드를 추구하는 기업들의 핵심은 그런 거고요. 소비자도 똑같이 나는 브랜드가 아니어도 이 제품이 나한테 가장 잘 어울리고 나를 가장 빛나게 하는 제품이야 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노브랜드 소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정말 말씀이 맞는 것 같은데 이 브랜드라면 무조건 선호하던 시대가 가고요.
네.
이제는 자신의 취향이나 가격대가 맞으면 구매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신사동 가로수길이나 홍대 같은 곳에서도 이제는 브랜드 매장보다는 노브랜드 매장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노브랜드가 처음에는 뭐 패션 아이템에서 시작이 됐지만 지금은 생활 가구, 뭐 인테리어 소품, 뭐 거의 모든 생활 소비재 분야에서 나타납니다. 제가 이 노브랜드가 그럼 왜 이렇게 많이 사람들이 선호하고 트렌드로 자리 잡는지 사실은 핵심적인 출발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저도 그게 좀 궁금했었는데 제가 추측하기에는 좀 경제적인 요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당연히 경제적인 현실에서 합리적인 소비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것만큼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 트렌드에 관해서. 그래서 제가 한 장의 그림으로 가희 씨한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또 이런 거를 준비했습니다. 이런 거 본 적 있으세요?
어플루엔자?
네.
카드를 들고 있네요.
그렇죠.
아이가?
네. 아기가 태어날 때부터 소비를 위해서 태어나는 겁니다. 뭐냐면은 저나 저보다 조금 더 조금의 차이 나는 아랫세대들은
네. 네.
경제를 부흥시키는 산업 역군으로서의 시대를 있었습니다. 네, 돈을 벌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벌기 위해서 대학을 가야 되고 더 많이 벌기 위해서 또 다른 직업 훈련을 받아야 되고 이런 시대였습니다. 근데 지금의 소비 주체들은 그런 부모들이 풍요롭게 만든 환경에서 태어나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생산에 대한 DNA보다는 소비에 대한 DNA, 뭔가를 사서 쓰는 DNA가 강하고요.
네.
더군다나 태어날 때부터 한자녀 세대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엄마들이 젖병, 양말, 뭐 베네쩌울부터 시작해서 다 브랜드를 사서 입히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태어나는 겁니다.
브랜드 로고를 상표를 몸에 도배를 하고 그렇게 태어나는군요.
온통 브랜드, 그렇죠. 네네. 그렇죠. 자기도 모르게 브랜드를 사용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 스포츠 운동화를 하나 사려면 정말 많은 아르바이트에서 그 브랜드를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요즘의 소비 주체들은 뭐냐면 어렸을 때부터 당연히 그런 걸 신고 있었어요.
그쵸. 이제 엄카, 북파카드 하나면 이제 긁으면 이제 그런 브랜드가 자기 것이 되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게 생기겠어요? 브랜드를 소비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오히려 자기한테 어울리는 그냥 남들이 갖지 않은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희소한 어떤 것을 갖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브랜드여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물론 요즘 경제가 어려워서 경기가 어려워서 사람들이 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싶어 하고 직구도 하고 이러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뭐냐면 바로 이런 세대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기꺼이 노브랜드 시대가 지금 만들어지고 또 앞으로도 조금 더 진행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또 이렇게 세대 말씀을 하셨는데 또 제가 사실 궁금했던 게 있어요.
네.
그 과거에 이렇게 브랜드가 구매 척도였다면 요즘 젊은 세대들은 조금 합리적인 소비를 추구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저도 지금 20대긴 하지만 뭐 2030 젊은 세대들이 소비하는 좀 그런 구매 어떤 패턴 같은 게 있나요?
있죠. 요즘의 세대들은 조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자기가 원하고 최적화된 소비를 하는 능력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일 먼저 따지는 게 뭐냐면 내가 지불하는 값보다 만족도가 크냐 크지 않냐를 분명하게 따집니다.
음.
그래야 브랜드 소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거를 우리 가성비라고 얘기를 하죠.
아, 네, 그쵸.
네, 들어본 적 있으시죠?
네, 저도 몇 년 전부터 이제 가성비라는 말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뭐 인터넷 쇼핑하면서도 많이 나오고 평상시에서도 많이 쓰이는데 가격 대비 성능이라는 뜻이 맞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원래 생산의 개념에서 제품을 만들어낼 때의 개념에서 기업이 일정한 자본을 투자하면 그것이 나오는 결과물이 얼만큼 돈을 벌 수 있느냐, 얼만큼 좋으냐에 대한 얘기거든요. 근데 이것이 소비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1,000원을 썼을 때 과연 이 상품이나 서비스가 1,000원의 몇 배의 만족도를 나한테 주느냐, 그걸 기준으로 소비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 가성비의 기준이 브랜드였다면 이제는 실제로 만족도라는 거죠.
음,
네.
음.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뭐 옷이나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브랜드 제품을 선호하고요. 또 반면에 전자제품이나 뭐 소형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말씀하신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최근에 중국 기업이 이 가성비를 가지고 한 IT 기업이 정말 엄청난 성장을 했죠.
네, 네,
한때는 뉴스마다 나왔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그 모바일 디바이스라고 얘기하는 것들, 그런 기기들을 보면 아마 자기도 모르게 뭐 보조 배터리 이런 거를 가지고 하나씩 가지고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 회사 거를. 그런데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이 가성비는 패션이나 그리고 말씀하셨던 소모품 이런 거랑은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가요?
왜냐하면 일상적으로 내가 직접 착장이 되거나 내 몸에 직접적으로 있는 것들은 사실 노 브랜드를 선택하거나 가성비보다는 보여줄 수 있는 아직도 효과, 시각적 효과에 더 많이 사람들이 기대합니다.
네.
근데 내가 매일 보거나 내가 착장하진 않지만 자주 써. 그런 것들은 이제 가성비를 엄격하게 따지죠. 지금 이제 넘어가는 추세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도 뭐 보조 배터리나 뭐 체중계 같은 좀 그런 제품들은 실용성에 무게를 두고 쇼핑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확실히 사보니까 가격은 저렴하고 또 성능은 그렇게 고가의 브랜드 제품과 크게 차이가 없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네, 그거는 아무래도 생산자가 기본적으로 아까 앞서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제품에 대한 확신, 서비스에 대한 확신을 갖고 내놓기 때문에 만족도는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래야만 사실은 경쟁할 수 있는 거죠. 기존 시장에서. 네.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노브랜드의 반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이 브랜드보다 가성비를 선택하는 소비 트렌드가 앞으로도 계속 될까요?
상당 기간 동안 계속되리라고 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이제 생겨나기 시작해서 사람들한테 퍼지기 시작하는 트렌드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이 가성비 중심의 소비 트렌드가 안정화되고 그 안정화되면서 다시 성장을 하는 과정을 거쳐갈 거예요. 그러면 상당 기간 동안 지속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앞서 제가 그림으로도 설명을 드렸지만 소비 주체들이 이미 기본적인 마인드가, 태도가 그렇기 때문에 이 세대 이후의 세대들도 그것을 배우겠죠. 그래서 사실은 사회 전반에 걸쳐서 상당 기간 동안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브랜드가 아닌 가치를 소비하는 시대. 현명한 소비자들의 영향력은 앞으로 더욱더 커질 것만 같습니다. 오늘은 트렌드연구소 박상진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